자, 이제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볼까요? 일단 거울 모드로 한번 해봅시다. 이 손이 오른손이에요. 준비. 오른발이 앞에다가 살짝 짚고, 자, 왼쪽 무릎은 펴져 있는 상태고, 오른, 아, 자, 양쪽 무릎은 다 펴져 있는 상태예요. 발끝만 탁 대고, 오른손 앞에, 왼손은 옆에, 시선은 가는 방향. 자, 이 상태에서 하나, up, 둘에 모으고, 셋에 넓게, 넓게 놓고, 넷에 준비. 이번에 왼쪽 하나, 둘에 모으고, 셋에 넓게 내려놓고, 넷에 준비. 하나, 둘, 준비, and. 하나, 둘, 내려놓고 준비. 하나, 둘, 내려놓고 준비. 팔 동작을 묘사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팔 동작. 펼치고 감고 내, 그대로 준비. 펼치고 감고 그대로 준비. 이번에는 발 동작. 발 동작을 묘사하면서 해볼게요. 준비 상태에서 up, up, 내려놓고 준비. Up, up, 내려놓고 준비. 다리 동작 한 번 더 준비. 자, 멀리 놓고 모으고 무릎 굽히고 멀리 준비. 멀리 놓고 모으고 멀리 놓고 준비. 이번에는 뒤 돌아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총 네 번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 따라 하셨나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처음, 맨 처음 준비는 발이 앞에 있어요. 맨 처음 준비는 발이 앞에 있는 포지션이었어요. 근데 연속으로 하다 보면 이제 옆으로 가게 돼요. 돌고 준비 옆에, 돌고 준비 옆에, 돌고 준비 옆에, 돌고 준비 옆에. 잘 따라하고 계신가요? 자, 여기서 진도를 조금만 더 나가 봅시다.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솔직히 한 바퀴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 두 바퀴를 연속으로 돌고 난 뒤에 준비까지 가는 과정을 한번 해봅시다. 별거 없어요. 한 바퀴 할 때 두 바퀴를 도는 거예요. 치즈버거가 있고 더블 치즈버거가 있죠. 똑같아요. 속도에는 욕심을 내지 말고 준비 자세에서 지금 거울 모드예요. 하나 하고 준비가 아니라 하나 and 한 바퀴 더 준비 and. 지금 두 바퀴 돌았죠? 다시 하나 and 둘 and 준비. 이렇게. 주의해야 할 점은 두 바퀴 돌 때 계속 up으로 까치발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돼요. 중심을 약간 잃어서 가는 방향이 주춤주춤 지그재그로 갈 수도 있어요. 자신이 넘어질 정도로 너무 지그재그가 심하다 하면 두 바퀴는 하지 마세요. 지금은 하지 말고 나중에 한 바퀴가 완벽하게 적응이 되고 난 뒤에 두 바퀴에 도전하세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준비, and. 하나, 둘, 준비, and. 하나, 둘, 준비, and. 하나, 둘, 준비, and.
자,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체크해 봅시다. 체크해야 될 거, 조심해야 될 거. 내가 지금 이 손을 port de bras를 이렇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돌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 원이 찌그러져 있지 않는지, 어깨가 올라가 있지 않는지, 내가 자세를 꼿꼿하게 세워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릎을 굽어져서 꾸부정 상태에서 돌고 있는지, 내가 다리를 벌리고 가고 있지 않은지, 좁혀서 가야 되는 거예요. 좁혀서. 넓어지면 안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해요. 반드시 다리를 좁혀줘야 됩니다. 모든 턴 동작에는 공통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짧은 거리 안에 턴을 몇 바퀴를 도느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짧은 거리 안에 턴을 많이 도는 게 중요하지 빨리 넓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 combination은 chaîné 한 바퀴, chaîné 한 바퀴, chaîné 두 바퀴, chaîné 두 바퀴. 한 바퀴 준비, 한 바퀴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chaîné 두 바퀴를 연습할 때는, 연습할 때는 천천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아 정말로 chaîné를 욕심을 가지고 잘하고 싶다. 그래서 방금 제가 보여드린 chaîné 한 바퀴, chaîné 한 바퀴, chaîné 두 바퀴, chaîné 두 바퀴를 완벽하게 하고 싶다 하면 이제 박자를 지켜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chaîné 한 바퀴를 할 때, chaîné 한 바퀴를 할 때 그 박자, 똑같은 박자 안에 chaîné 두 바퀴, chaîné 두 바퀴를 하는 거예요. 제가 박자를 하면 입으로 박자를 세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보여드린 대로 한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물론 속도도 중요해요. 근데 그 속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세예요. 디테일하고 이뻐야 돼요. 예를 들자면 선생님 잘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천천히 하더라도 꼿꼿하게 무릎 펴고 가슴 펴고 턱 당기고 어깨 내리고, 이거 꼭 지켜줘야 돼요. 자, 이제 무슨 연습을 할 거냐면요, 이번에는 spotting을 할 거예요. Spotting. Spot 뭔지 아시죠? 점. Spotting, 이제 명사를 이제 동사화 시켜가지고, 동사화 시키는 게 맞나 모르겠는데, 내가 가려는 한 점을 찍고 그 점을 놓치지 않고, 그 표적을 놓치지 않고 시선을 계속 따라가는 행위를 spotting이라고 해요. 동작 이름이죠. Spotting. 쉔의 연속 동작, 뭐 세 바퀴, 네 바퀴를 돌거나, 영어권에서는 drill turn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연속적인, 연속적인 쉔의 동작을 할 때 내가 시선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는 것, spotting. Spotting도 연습을 따로 하셔야 돼요. 머리로 이해하는 거랑 몸이 저절로 따라가는 거랑은 너무너무 달라요. 자, 거울을 보고, 거울을 내가 보고 있는 상태에서 발을 어느 발이든 상관없어요. 발을 세 번째, 세 번째 짚을 때 머리를, 자, 내 몸과 스텝이 돌아가지만 얼굴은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어깨 펴고 턱 당기고, 자, 몸이 돌아갑니다. 스텝과 동시에 몸이 돌아가요. 근데 얼굴은 계속 앞을 보고 있어야 되죠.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자, 시선을 꽂은 상태에서 스텝을 두 개 할 때까지 시선을 꽂아 놓고 세 번째, 발이 세 번째 짚혀질 때 머리를 재빨리 팍 돌려서 다시 시선을 꽂아 줍시다. 보세요. 자, 어느 발이든 상관없이 하나, 둘, 세 번째 꽂아주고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 근데 저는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머리가 돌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시선 안에 가려는 방향이 내 시선 안에 있는지 없는지가 더 중요해요. 사람이 부엉이가 아니잖아요. 머리가 백팔십 도가 돌아갈 수가 없죠. 머리가 삼백육십 도 돌아갈 수가 없죠. 자, 제가 tripod를 최대한, 삼각대를 최대한으로 제 키만큼 올렸는데 제가 머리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만큼 있다가 셋에 그대로 셋, 하나, 둘, 셋 했을 때, 자, 여러분 보세요. 머리가 뒤로 가거나 아니면 어깨에 턱이 묻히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반드시 가슴을 핀 상태에 턱을 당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하나, 둘, 셋. 안 보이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안 보이지만 계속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턴이 계속 연속으로 동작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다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래도 난 계속 보고 있어야지. 어, 시야 안에 들어왔어. 그렇지. 둘, 셋. 다시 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계속 따라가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학교 앞이나 뭐 지하철에서 이렇게 뒤에 쪽, 쪽머리라고 하죠. 완전 머리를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붙여가지고 쪽머리를 탁 하고 이렇게 다니는 어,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들 구십구 퍼센트 무용과입니다. 무용하는, 무용을 한참 배우고 있는 친구들이죠. 왜 머리를 그렇게 하냐면 머리가 길면 자꾸 이렇게 스파팅을 할 때마다 머리가 눈을 찌르거든요. 그래서 아예 등교할 때부터 머리를 바짝 붙여가지고 뒤에까지 묶어서 아예 이 한 올, 머리털 한 올이라도 얼굴에 닿는 거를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쪽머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단번에 알아보죠. 음, 고생이 많다. 마음속으로 좋은 무용수가 되기를 기도해 주죠. 부상 조심하고. 근데 그 나이에 그렇게 크게 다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좋은 무용수가 되길. 다시 해봅시다. 자, 가슴 펴고 턱 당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처음에는 어질어질한데요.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데 이것도 술이랑 비슷해요. 먹으면 먹을수록 느는 것처럼. 아닌가요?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하면 할수록 어지러움이 덜해요. 자, 기본적으로 spotting 연습은 여덟 개로 잡읍시다. Spotting 연습은 여덟 개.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고 잠깐 쉬세요. 여덟 개 정도 하면 약간 빙빙 돌 거예요. 오른쪽만 하지 말고 왼쪽도 해줍시다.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오른쪽 여덟 개 잠시 쉬고 왼쪽 여덟 개 잠시 쉬고. 자, 이렇게 해서 쉐네는 스텝 연습, 스텝 연습 따로, 그리고 지금처럼 거울을 보고 spotting 연습 따로. 거울 없어도 돼요. 그냥 벽, 벽을 보고 벽에다가 에이포지 한 장을 딱 붙여놓고 거기다가 점을 작은 걸 하나 그리세요. 그리고 그 점을 계속 따라가면서 연습을 하면 됩니다. 거울이 있으면 좋긴 하겠죠. 거울이 있으면 아무래도 자세 연습을 보고 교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셀프 교정을 할 수 있으니까 거울이 있다면 좋겠죠.